안녕하세요. 정샘의 삼 분 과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자의 구조와 원자 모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원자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자의 크기는 지름이 약 십의 마이너스 십승 미터 정도로 매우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아요. 예를 들어 수소 원자 한 개의 크기는 탁구공 크기의 일억 분의 일 정도라고 할 수 있죠. 언뜻 감이 잘 안 오지만 수소 원자를 탁구공의 크기라고 가정한다면 탁구공은 지구의 크기와 같은 것입니다. 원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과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원자핵은 원자의 중심에 자리를 잡고 있으며 전자는 원자핵의 주위를 돌고 있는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원자핵과 전자의 크기는 원자의 크기에 비해 매우 작으므로 원자의 대부분은 빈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소 원자의 크기를 축구 경기장의 크기라고 가정하면 수소 원자 핵의 크기는 축구장 한가운데에 놓여 있는 탁구공의 크기에 비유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작죠. 또 원자핵의 질량은 전자의 질량에 비해 매우 커서 원자핵의 질량이 원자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원소의 원자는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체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중성을 띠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수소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일이고 전자의 전하량은 마이너스 일이므로 전기적으로 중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마찬가지로 리튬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삼, 전자의 전하량이 마이너스 삼으로 중성, 탄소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육, 전자의 전하량이 마이너스 육으로 역시 중성, 산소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팔, 전자의 전하량이 마이너스 팔로 중성을 띠게 됩니다. 자, 한편 전하는 전기 현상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있으며 전하량은 전하의 양을 뜻하는데 양의 전하량은 플러스 부호를, 음의 전하량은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게 됩니다.
양의 전하량과 음의 전하량은 원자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 수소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일이고 탄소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육입니다. 한편 전자의 총 전하량의 크기는 원자핵의 전하량의 크기와 같은데요. 원자핵이 가지는 전하량의 크기와 같아지는 개수만큼 전자가 존재하게 됩니다. 즉, 수소 원자에는 원자핵의 전하량과 크기가 같아지도록 전자 한 개, 탄소 원자에는 전자가 여섯 개 존재하게 되죠. 원자 모형은 눈으로 볼 수 없는 원자를 설명하기 위해 모형으로 나타낸 것을 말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원자의 중심에 원자 핵을 표시하고 그 주위에 전자를 배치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탄소 원자의 경우 원자의 중심에 원자 핵을 표시하고 그 주위에 전자 여섯 개를 배치하면 되는 것이죠. 이상으로 원자의 구조와 원자 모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분자의 개념에 대하여 알아보죠. 자, 이상은 정샘의 삼 분 과학이었습니다.